할렐루야, 주일 잘 지셨습니까? 오늘 월요말씀 시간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열왕기하 2장 1절부터 3절까지만 읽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이 죽을 날이 임박하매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네가 이제 세상 모든 사람들이 가는 길로 가게 되었노니 너는 힘써 대장부가 되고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 길로 행하여 그 법률과 계명과 율례와 증거를 모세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지키라. 그리하면 네가 무엇을 하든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할지니라. 우리 지난 1장에는 다윗이 이제 연로해서 조상의 길, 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서 이제 죽기 전에 그 아들들 가운데 아도니야가 자기가 왕이 되겠다고 모반을 일으키는 이야기가 있었죠. 거기에 대해서 솔로몬이 나단이 보고를 하고, 그렇게 해서 다윗이 솔로몬을 이제 왕으로 세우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왕이 된 솔로몬에게 다윗의 마지막 유언을 기록하고 있는 내용이 2장 1절부터 9절까지 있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1절부터 9장, 2장 1절부터 9장까지 있는 내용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맨 먼저 다윗이 솔로몬에게 하고 있는 말은 너는 힘써 대장부가 되어라, 이 부탁을 먼저 하고 있습니다. 이 대장부가 된다는 말은 용기 있는 사람, 또 강한 사람이 되라, 이런 말을 하고 있는데, 이것은 뭐 육체적으로 아주 튼튼한 사람이 되라, 이런 말도 있기는 하겠죠. 무엇보다 내 내면이 아주 단단한 사람이 되라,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대장부가 된다는 말은 용기 있는 사람이 된다는 것이지요. 근데 이 용기 있는 사람이 되는데 전쟁에 나가서 이길 때 두려워하지 말고 적을 끝까지 물리쳐라, 이런 대장부가 되라는 말이 아니죠. 힘써 대장부가 되어서 해야 될 일이 무엇이냐니까 모세가 정해준 율법과 계명과 율례와 증거를 철저하게 다 지키는 사람이 되라. 그 일에 대장부가 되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율례와 법도를 다 지키면서 이 땅을 살아가기에는 너무나 용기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세상의 길로 가고 또 자기의 평안과 행복을 위해서 살아가고 있는데, 너희가 하나님 나라와 주의 율법을 지키며 살아가려고 하면은 이게 대장부가 되지 않으면 지키기가 너무나 힘들다는 것입니다. 그만큼 이 땅을 살아가면서 율법을 선택하고 하나님의 계명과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며 살아간다는 것은 엄청난 리스크를 안고 살아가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담대하지 아니하면 주의 약속의 말씀을 지킬 수가 없는 것이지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십자가에 돌아가신 이후에 제자들이 다 그냥 갈릴리로 가서 다시 어부가 되고 이런 것을 보면서 그들은 다 예수님을 끝까지 따라가겠다고 해놓고 따라간 사람들이 아무도 없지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너희들이 이제 따라갈 수 있다라고 말하면서 너희는 이곳을 떠나지 말고 내가 약속한 그것이 올 때까지 기다리라고 말씀하시고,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그때서야 너희가 내 증인이 되리라고 말해주고 있지 않습니까? 성령의 능력을 의지할 때 우리가 강하고 담대하게 주의 약속을 지켜갈 수 있는 것입니다. 노아도 히브리서 11장 보면 믿음의 용사들 중에 한 명에 들어가 있죠. 노아는 120년 동안 산 중턱에 올라가서 거기에다가 배를 지었습니다. 그것도 120년 동안 배를 짓고 있으니까 그 당시에는 노아 시대까지는 홍수나 하늘에서 비가 온다는 그런 개념이 없었다고도 하죠. 그런데 하늘에서 비가 한 방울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아예 온 세상을 잠길 만큼 큰 홍수가 일어날 것이다. 이걸 믿고 산에다가 배를 지어라. 그것도 120년 동안 지어라. 그 일을 끝까지 감당해 가기는 이건 정말 쉽지 않은 일이었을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밤마다 아침마다 일어나서 도대체 뭘 하느냐, 농사 짓고 밭일하고 해야 먹고 살 것이 날 건데 산중턱에 가가지고 배만 짓고 있으니 도대체 뭘 하고 있느냐라고 끊임없이 사람들이 하는 일이 어리석다고 이렇게 이야기했을 것입니다. 비아냥거렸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노아는 끝까지 그 길을 걸어가며 믿음의 길을 걸어가며 보이지 않는 약속을 붙잡고 보이지 않는 비가 올 것을 기대하면서 그 배를 끝까지 지어가지 않습니까? 여기는 대장부가 되지 않으면 이런 일을 할 수가 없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우리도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지키고 나가려고 하면 이런 대장부의 담대함이 있어야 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늘 기도할 때 하나님이여 내게 담대함을 주셔서 하나님의 약속을 선포할 수 있게 하시고 하나님의 법을 쫓아 살 수 있는 힘과 용기를 달라고 우리가 늘 기도해야 되겠죠. 바울도 교인들에게 부탁하기를 내게 나를 위하여 기도하여서 내가 담대히 주의 말씀을 선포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약속을 선포하는 것은 이렇게 담대한 용기가 필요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또 오늘 하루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살아갈 수 있는 담대함을 달라고 우리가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또 오늘 이후에 쭉 나오는 부분은 우리가 읽지는 않았는데 그 내용이 무엇이냐 하면은 이제 징벌해야 될 사람은 징벌하고 상을 줄 사람은 상을 주라고 하는 내용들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6절 7절에 보면 요압 장군이 있죠. 얼마나 다윗에게 얄밉게 이렇게 행했습니까? 이런 좋은 일은 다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은 다윗이 뭐라고 하든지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은 다 해버립니다. 그리고 다윗이 부탁하였던 아들 압살롬만은 좀 죽이지 말아달라고 이렇게 부탁을 했는데 압살롬이 나무에 걸렸다는 이야기를 듣고 단숨에 달려가서 창 3개를 가지고 압살롬을 찔러서 죽여버렸죠. 다윗에게 얼마나 모질게 이렇게 행했습니까? 그리고 나서 이제 돌아와가지고 다윗이 압살롬이 죽었다는 이야기를 듣고 슬퍼하며 통곡을 하고 있으니까 자기가 들어가서 왕에게 왕이시여, 압살롬이 죽은 것을 이렇게 슬퍼하고 개선하고 돌아온 백성들을 맞이하지 않는다고 한다면 차라리 백성들이 다 죽고 압살롬이 살았으면 더 좋았을 것이라는 말이나 같은 말이 아니 되겠습니까? 백성이 다 도망갈 테니까 나가서 저들을 맞이하십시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물론 말은 맞는 말이죠. 그러나 자기가 요압이 할 말이 아니죠. 얼마나 다윗을 고통스럽게 한 다윗의 아들을 죽여놓고 와가지고 또 입에 바른 소리, 정답만 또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사람을 참 가까이 두고 있으면 다윗이 정말 마음에 심히 큰 고통이 있었을 것입니다. 정말 그런 사람들이 있죠. 틀린 말은 아닙니다. 맞는 말은 다 맞는 말을 하는데 그 말이 사람을 괴롭게 하는 그런 사람들도 있지요.
이 일에 대해서 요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5절 6절에 보면 스루야의 아들 요압이 네게 행한 일 곧 이스라엘 군대의 두 사령관 넬의 아들 아브넬과 예델의 아들 아마사에게 행한 일을 내가 알거니와 그가 그들을 죽여 태평시대에 전쟁의 피를 흘리고 전쟁의 피를 자기의 허리에 띈 띠와 발에 신은 신에 묻혔으니 네 지혜대로 행하여 그의 백발이 평안히 스올에 내려가지 못하게 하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가 행한 일, 요압이 행한 일이 무엇이냐니까 북왕국이 있을 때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이 이제 북왕국을 만들어 놓았고 그게 총 군대 장관으로 아브넬이 있었죠. 아브넬이 다윗에게 와가지고 이제 내가 북쪽 모든 땅을 당신에게 다 주겠습니다. 이렇게 평화조약을 평화롭게 맺고 돌아가는데 요압이 아브넬이 왔다는 이야기를 듣고 다시 그를 불러가지고 인사하는 척 하면서 다리에 차고 있던 금으로 아브넬을 죽여버렸죠. 좀 교활하게 아브넬을 죽이지 않았습니까? 그것은 이 아브넬이 전쟁 때에 요압의 동생 아사헬이 쫓아오는 걸 아브넬이 너가 쫓아오면 내가 너를 죽여야 된다. 죽이고 나면 내가 요압을 무슨 얼굴로 보겠느냐. 나를 쫓아오지 마라 그러는데 아브넬이 그냥 좀 객기가 있었죠. 그래서 그 군대 장관을 쫓아가서 자기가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하고 갔는데 그냥 아브넬이 뒤에서 오는 아사헬을 그냥 창 하나로 찔렀는데 그냥 바로 죽게 됐죠. 그 아들을 죽였던 이야기 때문에 요압이 아브넬을 가서 이제 죽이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아마사도 다윗이 너무나 화가 나가지고 압살롬이 죽고 난 이후에 아브넬을 군대 장관에서 떨어뜨려 버리고 아마사를 군대 장관으로 세웠습니다. 이 아마사는 압살롬하고 같은 편이었습니다. 압살롬의 군대 장관으로 있던 사람을 다윗이 돌아가면서 요압을 빼버리고 아마사를 왕으로 군대 장관으로 삼아버렸거든요. 그걸 보고 화가 나서 나중에 아마사도 인사하는 척하면서 찔러 죽였던 일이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다윗이 말하는 것은 그가 이 두 사람을 죽인 죄가 있는데 그가 그들을 죽여 태평시대에 전쟁의 피를 흘리고 전쟁의 피를 자기 허리에 띈 띠와 발에 신은 신에 묻혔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이들은 다 전쟁하는 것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아브넬이 아사셀을 죽였고 또 아마사가 전쟁하는 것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압살롬의 군대 장관으로 있었고 이건 전쟁할 때 이렇게 할 수밖에 없었던 상황이었다는 것이죠. 그런데 평화롭게 이제 모든 게 끝났으면 그건 전쟁 때 그런 일이 일어났으니까 평화로울 때는 이제 평화롭게 대담을 해야 되는데 평화롭다고 이렇게 할 때 아주 비겁하게 칼로 단창으로 인사하는 척 죽였던 이 압살롬의 일에 대해서 다윗이 그에게 평화롭게 인생을 끝나게 하지 말고 그의 지은 죄에 대해서 보복을, 징벌을 받게 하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다윗은 절대 여기에 요압이 죽어야 될 일에 대해서 사사로운 자기 감정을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다. 저놈이 내 아들을 죽였다. 지금까지 한 번도 내 명령을 제대로 따른 적이 없다. 부하로서 영 자세가 오만방자해가지고 내 눈에 아주 가시 같았다. 내가 정말 꼴보기 싫었다. 그래서 죽여라. 이런 말은 하지 않죠. 요압이 아무리 싫어도 이 사람이 한 일에 대해서 아브넬과 아마사, 이 전쟁 때 일어난 일을 가지고 사사로운 감정으로 죽였다. 이거는 공의에 위배된다는 것이지요. 마지막으로도 다윗은 이 요압을 평가할 때 자기 개인 감정을 넣지 않습니다. 공의대로 심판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죠. 그리고 공의대로 심판을 하면서 자기가 만약에 심판을 했다고 한다면 그거는 자기의 개인 감정이 들어갈 수가 있었겠죠. 그래서 아들 솔로몬 너가 그에게 공의를 행해라고 하는 정말 마지막까지 지혜로운 판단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에게 마음에 들지 않는 사람이 있다고 해서 사사로운 감정으로 판단할 때 오히려 그것이 더 큰 문제를 일으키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사사로운 감정은 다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하나님 내가 너무나 이 사람 때문에 억울하고 고통스럽습니다. 이것은 다윗은 하나님께 다 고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다 알려서 하나님이 마지막에 이 불의한 요압을 심판하게 만들었지, 다윗이 그 사람에게, 요압에게 직접적으로 상해를 하거나 원수살이를 하지 않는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도 로마서에 있는 것처럼 원수가 없는 일은 네 손에 달렸으니 너는 오히려 원수를 위해서 기도하고 그에게 선을 베품으로 말미암아 그 머리 위에 숯을 쌓아두라, 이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악하게 또 억울한 일을 당했을 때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오히려 선을 행하고 원수를 위하여 축복해주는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머지 일들은 반드시 행한 악한 일에 대해서는 공의로우신 하나님께서 반드시 심판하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오늘 하루도 살아가면서 대장부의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이 주신 율법을 담대함으로 지켜나가는 여러분이 되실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또 여러분에게 마음을 상하게 하는 이런 일들이 일어날 때 하나님 앞에만 아뢰고 사람들에게 직접 보복하는 실수를 하지 않는 승리하는 또 오늘 하루가 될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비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다윗이 마지막 인생을 살아가면서까지 그의 자녀에게 지금까지 자기가 살아왔던 모든 삶을 총정리해서 한마디로 솔로몬에게 알려주는 것은 너가 힘써 대장부가 되어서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는 일을 끝까지 감당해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인생도 다윗이 다 살아보고 성공하는 길은 하나님의 율법과 율례와 공의를 행하는 것인 거라고 하는 부탁인 것을 알고 우리도 전심으로 주의 율법을 지켜가는 우리가 될 수 있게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또 억울한 일이 있나 무슨 일이 있든지 하나님 앞에 맡기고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는 하루가 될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